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유튜버 예, 일산 타이거 우즈입니다. 예, 제가 지하철에 골프백을 갖고 여기를 통과하려고 하는데 너무 좁아가지고 갑자기 너무 화가 나가지고 골프채를 집어 던지고 지금 여기 역에 있는 이거를 발로 찼어요. 차가지고 이게 빠졌는데 갑자기 역무원이 신고를 해가지고 경찰이 지금 오고 있네요. 예, 아, 나 웃기, 웃깁니다. 예, 경찰이 좀 있으면 도착할 겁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이게, 이게 빠지기만 한 건데 지금 역무원이 이, 이분이 이분이 아, 촬영해도 돼요?
저 확인 좀 하게요. 어, 촬영하지 마세요. 어, 촬영하지 마세요.
촬영하지 마요. 아, 촬영 안 할게요.
예, 촬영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분이 신고해가지고 경찰이 지금 올 겁니다. 예. 이게 발로 차가지고 이게, 이거 빠지, 빠지기만 한 건데 신고를 했네요. 예, 이거 빠지, 빠지기만 했는데.
예, 와서 확인하면 되니까요.
네네네.
잠시 기다리세요.
그래갖고, 예, 승, 승경님이 와요.
촬영하지 마세요. 예,
아, 안, 안 하잖아요. 안 하, 나만 하잖아요, 지금.
예, 촬영하지 마세요. 지금 이분이
그리고 이거, 이거를 발로 찼는데 망가지진 않았어요. 망가지진 않았는데 신고를 했네요.
짐 있잖아요.
예.
지금 한국기 도착해서
음. 네, 경찰이 올 겁니다, 이제. 음.
나 지금 들어갔어요.
경찰이, 아, 아직 안 오고 있습니다. 예. 경찰이 안 오고 있지? 경찰 언제 와요?
어, 지금 오고 있어요. 연락했으니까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니, 여, 여기 바로 앞인데 지금 이 분이 넘었어요.
이 분 만에 못 오죠. 이제 연락 받고 오니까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니, 만약에 칼로, 칼로 누가 딱 쑤셨는데 이 분 안에 도망가면 어떻게 잡, 와, 이거 못 잡네, 우리나라. 우리나라 이게 치안이 잘못됐네. 바로 달려와야지. 전동 킥보드 타고 와야지. 아유, 걸어오니까 늦지. 아유. 아유, 우리나라 치안은 원래 이래. 아유. 아니, 누가 이거 칼로 쑤시고 도망가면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잡어? 삼 분이, 삼 분이 넘어가는데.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십시오. 아니면 이거 뭐지? 바퀴 달린 거, 이거. 이거 타고 오면 금방 오는데. 왜 안 오지? 아유, 진짜. 너무 느리다, 너무 느려. 이거 어떻게 해? 나 약속 시간도 아직 뭐, 저거 뭐냐, 빨리 가야 되는데. 왜 안 와? 아이고, 이러니까 범죄가 그냥 마, 난무하지. 아유. 아유, 아직도 안 오네, 아직도 안 와. 아, 이거는 누가 버리고 간 종이컵이네요. 이거 누가 버린 거 가진 건지 아침에 반성하십시오, 반성. 예? 뭐야, 종이컵이 이게. 어떤 새끼야, 개새끼. 예? 출근하다가 버리고 간 것 같은데. 아유, 좆잡고 반성해라, 이 씹새끼야. 여기다 종이컵을 버리고 가냐? 아유, 나라를 막, 아유, 망신시키냐, 임마. 아유, 개새끼. 누군지. 여기 영등포역인데 보증금 환급기에다가 누가 컵을 여기다 버리고 갔어요.
네. Story way, story way. 야, 이야기 있다, 씹새끼야. 이야기 있게 여기다 버리고 갔네. 네. 경찰은 아직까지도 안 오고 있습니다. 네.
동두천, 동두천 가는 열차가
아니, 언제 오는 거야? 아이고.
The train bound for Dongducheon is now approaching.
이번 정차역은 동두천, 동두천입니다. 영어를 모르니까 대충 씹으릴게요. 동두천, 동두천. 왜 경찰이 안 오는 것 같네요. 아씨. 일단 경찰이 안 오고 있으니까 일단 멈출게요, 여기서.